Uh, come on. Hot, sicker than your average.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. Niggas don't think shit stink.
아씨, 토스 개쓰레기네 진짜. 아, 다크섬 치면 아무것도 못해. 아, 진짜. 아니 뭐 이런 쓰레기 종족이 다 있냐 진짜 생각해보니까. 아니 이 새끼들은 이기는 게 없어, 이기는 게.
중졸 식논문.
아니 상성이 없어요, 상성이. 태경이 형한테 편지나 써야 되겠다. 인터넷 편지 돼요 여러분들? 태경이 형 안녕하세요. 홍구예요. 잘 지내시나요? 날씨가 부쩍 추워졌네요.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. 현재 아프리카 판도는 프로토스는 암울한 시기이고 테란의 일일일이란 빌드를 최적화시켜 저그를 무참히 짓밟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형님이 없는 프로토스는 정말 끔찍한 현실을 마주하고 있어요. 형님, 일 년 십 개월이란 시간 정말 힘들고 고된 시간이겠지만 우리 스타크래프트 팬들은 형님을 기다릴 거예요.
이십일 세기 난중일기. 중졸저그 임홍규 화이팅.
아, 구 개월.
오늘도 힘차게 외쳐봅니다. 역시 특신. 아, 택용이 형 편지 보낼 거
우린 홍구 잘했다. 수고했다. 설거지가 이 정도면 충분하지. 근데 홍구야. 웬만하면 조작 이전에 비용기물은 내리고 가라 이 씨발스러운 새끼야.
고맙다. 얘들아, 나 가볼게. 안녕.